아 맞다, 여러분들 오늘 짤방스예요. 짤방스. 소개팅 받으러 가냐고요? 야, 내 인생에 무슨 소개팅이냐 얘들아. 야, 가서 안녕하세요, 주식하고 메이플도 하는 김현윤입니다. 인사 바로 싸대기 맞아요 그 자리에서. 던파도 한다고? <laughs> 던파도 한다고 하면은 진짜 이건 3위일체가 아니라 이거 4위일체인가 뭐야 이거. 에픽세븐? 아니 에픽세븐은 요새 안 하니까 잘. 형 카데나 키울 생각 없냐고요? 저 카데나 부캐인데요 이제. 저 며칠 전에 부캐 뭐 할까 고민하다가 최종 결정 난 게 이제 카데나입니다 여러분. 카데나 어렵다고? 그래서 하는 거야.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컨트롤을 통해서 내가 과연 보스를 잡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약간 카데나 좀 기대하고 있는 게 옛날에 히어로 키웠던 것처럼 단계별로 밟을 거란 말이에요. 자본 최소한으로 해가지고 카루타 가다가 적당히 이제 올랐을 때 이제 스데미도 가고. 아니 그리고 레일은 내줄 거면은 좀 약간 지형을 좀 간편하게 만들어주던지 지형을 왜 이렇게 구데기로 만들어줬어. 하여튼 메이플스토리 얘네는 편의성이라는 거를 생각을 안 하고 만들어. 보면은 이 유저에 대한 이 편의성이 전혀 존재하지 않아. 아주 괘씸죄야. 컨셉에 맞게 잘 나왔다고? 컨셉이 뭐가 중요해. 편의성이 있어야지. 내가 편해야지. 내가 불편한데 뭔 게임이야 이게. 꼬우면 접으라고요? 게임에다가 돈을 1,000만 원 때려박았는데 몬스파크 하나 마음에 안 든다고 접냐? 말이 되는 소리를! 정말 놀랍게도 제가 메이플스토리에다 1,000만 원 쓴 거 우습지도 않습니다. 왜냐? 전 제 주변 스트리머들이 피파 나올 때마다 돈 꼬라박는 거 보면서 이 정도면은 게임 양반으로 즐기고 있다고 생각해요. 자기 합리화라고요? 그러고 사는 거예요. 인생이에요. 형 마인드 좋다. 리니지 하자 모바일로. 나가 뒤져 씹새. 아무리 그렇다지만 권할 게 따로 있지. 리니지를 권해 나한테? 제정신이야? 맛만 볼까 이거? 살짝 담가 먹어볼까? 당황스럽네. 50% 확률. 신뢰가 안 된다면은 좀 올라가 봐봐.
꺼져.
왜 이럴까? 오르락 내리락 반복을 하네 아주. 아, 왜 이렇게 애간장을 태워? 14, 15 왜 이래? 돌리님 지금 던파 시작해도 되냐고요? 그걸 왜 저한테 물으세요? 저 지금 강화하는 거 안 보여요? 너무 안 올라가네. 올라가봐봐. 내가 이뻐해줄게. 미워해야 되냐? 50% 확률 너무 실패하네 진짜. 이게 어딜 봐서 확률이야 씨부랄 게임아. 15성은 보여줘야 될 거 아니야 15성은. 아니 미친 게임 진짜. 적당히 하고 올라가. 이게 결국에는 확률이 의미가 없어. 성공 실패 둘 중 하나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 간혹 가다가 확률이 헷갈려 하는 것 같아 게임에서. 10성에서 11성을 가야 되는데 알고 보니까 14, 15 가는 걸로 착각해가지고 너무 많이 실패하니까 이거 확률이 지금 바뀌어있어. 내가 봤을 때 뒤죽박죽이야. 어디 부위는 30%, 어디 부위는 20%, 어디 부위는 60%, 어디 부위는 씨부랄 5%.
5번 실패.
주인님 저 몸이 이상해요 터질.
터진 건 평균.
그만 실패해! 그래 올라가! 아 존나 아깝다 씨. 미쳐버리겠네. 어쩜 이래 진짜 원기형 진짜. 아니 어떻게 그렇게 18성까지 잘 갔다가 갑자기 15성으로 <laughs> 떨궈버려. 아, 진짜.
형님 또 22 성 가시는 건가요?
못 갈 것 같아. 안 가는데 왜 못 갈까? 갔으면 좋겠네. 마음이 너무 아파. 아! 제발. 그렇지. 제발. 와! 평균 이기? 진짜? 제발 평균 이기 평균! 마음이 아프구만. 하지만 얘들아, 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지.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빨리 올라가주나?
아니야.
그럴 리가 없지. 진짜 14, 15는 뭐가 있는 것 같기는 해. 아 근데 오늘 20성 존나 빨리 갔는데 개싸비득 보나 했는데 진짜 안 가주네. 그리고 20성에서 21성까지 다이렉트로 왔는데 22성 한 번 도전했다고 바로 터져버려? 이런 개쓰레기 게임을 봤나.
그래서 지금까지 몇 개의 장비가 터져나갔죠, 형님?
몰라 씨발. 다 합쳐 한 100개 터트리지 않았냐 그래도? 그리고 뭐 스타캐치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너나 하세요. 그냥 그 미신이야 미신. 했으면은 22성 개나 소나 다 갔겠다 이 개 같은 거. 어차피 안 되려면 안 된다고. 왜 안 올라가? 왜?
이지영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조금이나마 금융치료하시고 진정하세요 형님.
만원 감사합니다. 올라가게 해줘. 엄마.
꺼져.
엄마 메이플 안 하는구나. 어? 씨. 어? 씨. 아, 씨. 어, 설마. 이란 씨. 야, 뭐 있어? 14, 15 개 같은 개쓰레기 게임 진짜. 어? 마사카? 마사카 혼돈이? 이런 몇 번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 또? 아씨야, 보내줘라. 이쯤 했으면. 그렇지. 들어가자. 아, 여기 또 설레이는 구간이구만. 15부터. 어?
주임님, 내 몸이 이상해.
오빠는 언제쯤 평균 회귀를 할 수 있어? 볼 때마다 마음이 아파.
나 이런 걸로 화 안 내.
근데 왜 어제 빡종했어요?
너 같으면 안 하겠냐? 인생이 족같아서 방종하고 좀 쉬러 갔어요. 왜요? 열 좀 식히면 안 됩니까 저는? 나도 사람이야 사람! 아? 기대 좀 해도 되나? 뚱땅. 왜 이래 근데 이거. 오라라? 오라라? 아! 설마 또? 설마 또? 아! 아! 야 잠깐만, 아꼈다가 쫀득이 방송에서 할까? 어떡하지? 어떡하지? 잠깐만 고민되는데. 아.
어머, 돌리님 또 뚱땅 포스 하시는군요. 그런데 지금 이걸 참아요?
흐름이야! 존나 빨라. 좆됐다. 살려! 와, 좆됐다! 드디어 얼마 남지 않았다. 22성. 신발까지 22성이다. Yes! 이거 다 합쳐서 얼마 썼지? 존나 빨리 왔어. 한 60억 70억 다 합쳐서? 기분 좋아. Yes! 10퐁조차 안 했는데 한 5퐁 했나 이거? 싸게 싸게 빨리빨리 왔다. 이제 22성 몇 개냐고요? 한번 볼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카루타 상하이까지. 앱솔랩스 뚝배기 빼고 이제 다 22성이다. 와, 내 아이템 창 언제 이렇게 다 초록초록해졌어? <laughs>